국민의힘 보수 진영의 빅텐트 구축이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김문수와 한덕수 예비후보의 단일화를 두고 파열음이 터져나오고 있죠. 먼저 김문수 후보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본선 후보 등록도 하지 않겠다는 무소속 후보를 위해 저를 끌어내리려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항변했죠. 당 지도부는 강압적 단일화를 중단하라고 했습니다. 이에 권성동 대표는 알량한 대통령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 기자회견을 하는 모습을 보니 중견 정치인인지 의심이 들었다며 정말 한심한 모습이었다고 일갈했죠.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도 단일화 과정 결정에 대한 책임은 비대위원장인 제가 지겠다고 했습니다. 한편 한 후보는 오늘 구미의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방문한 자리에서 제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기본적인 예의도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단일화의 세 축인 당 지도부와 김 후보, 그리고 한 후보가 충돌하는 지점은 바로 시간입니다.